안녕하세요. 하우스 리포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입주 예정인 안양 디오르나인 단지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대규모 단지로 구성된 아파트가 주로 선호되는 매물이었지만 현재는 주상복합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룸 형태의 오피스텔이 인기를 끌었던 과거와는 다르게 현재는 아파트와 비슷한 구조를 가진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가 많은 상황입니다. 또한 커뮤니티 시설의 유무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안양 디오르나인은 해당 지역 내에서 처음으로 구성되는 하이엔드 주거 공간입니다. 해당 사업지의 정확한 위치는 만안구 안양동 육백이십칠 일에서 삼 번지와 삼십에서 삼십이 번지로 주상복합의 형태를 갖춘 건물이며 공동주택과 오피스텔, 상가가 함께 구성되었습니다. 구조를 보면 이십오 층까지 두 개 동으로 나누어지며 총 오백사십 실의 규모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주차장은 총 칠백오십삼 대 수용이 가능한 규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층에는 상가가 입점할 예정이며 사 층부터 이십오 층까지는 주거시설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십오 층은 펜트하우스로 구성될 것이라고 하네요. 안양 디오르나인의 차별화된 점 중 하나는 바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인피니티 풀과 키즈풀, 그리고 손님이 오셨을 때 접대가 가능한 게스트하우스, 분위기 좋은 와인바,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스크린 골프장, 입주민들의 건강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 아이와 어르신들을 위한 아이 키움 및 돌봄 센터 같은 입주민들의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할 시 교통 상황도 고려해야 하는데요. 당 사업지의 경우 일 호선 안양역과 인접한 위치에 있기에 서울 진입이 수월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기에 시내 접근성이 훌륭합니다. 또한 냉천지구나 소곡지구, 그리고 상록지구 같은 각종 개발지역과 인접한 위치에 있어서 입주할 때는 주변 환경이 충분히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인근에는 월곶판교선이 개통 예정이기에 앞으로의 교통환경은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대규모 산업단지와 벤처밸리 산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대림대 및 성결대를 비롯한 대학이 근처에 있기에 넉넉한 수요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행정복합 업무타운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그로 인한 많은 유입 인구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유동인구가 많은 전통시장과 번화가가 있는 일 번가 근처에 있기에 안양 디오르나인은 든든한 수요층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매물인 듯 보입니다.